안녕하세요. 피부를 연구하는 이십삼 년차 피부과 전문의 이상주 원장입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과거의 한 통계에 따르면 손발톱 무좀으로 병원을 찾으신 분들이 연간 백이십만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국민 뭐 두 명 중에 한 명 정도는 손발톱 무좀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그만큼 손발톱 무좀으로 남모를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손발톱 무좀과 관련된 궁금증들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손발톱 무좀인지 아닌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손발톱 무좀은 대표적으로 크게 한 세 가지 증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손발톱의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흰색 색깔에서 노랗거나 갈색, 검은색으로 바뀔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손발톱 무좀이 두꺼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특징이 잘 부스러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가끔 환자분들이 병원에 와서 손발톱 무좀 때문에 가려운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로 손발톱 무좀은 별로 가려움증이 없습니다. 다만 손발톱 무좀이 있는 경우에는 발에도 무좀이 있고 손에도 무좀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가려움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손발톱의 색깔이 바뀌거나 잘 부스러지거나 두꺼워진다면 한 번쯤은 손발톱 무좀을 의심해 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첫 번째 질문인데요. 하루 종일 구두를 신고 서서 일하고 있는데요. 새끼 발톱만 점점 두꺼워지고 노랗게 되는데 무좀인가요? 이런 분들 사실은 많습니다. 새끼 발톱만 두꺼워지고 노랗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우리가 구두 같은 것을 많이 신게 되면 거기에 자극이 가게 되고, 자극이 가게 되면 손발톱 무좀이 두꺼워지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피부과에 내원해서 진균 검사를 하시면 됩니다. 초등학생 아이들 둘을 둔 엄마입니다. 제가 발톱 무좀이 있는데 무좀은 전염된다고 하더라고요. 어린 아이들에게 전염될 수 있는 건가요? 네, 초등학교 아이들한테도 이론적으로는 발톱 무좀은 전염될 수 있습니다. 다만 어른들끼리 전염되는 것에 비해서는 아기들은 굉장히 전염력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최정남님께서 질문 하나 올려주셨네요. 발톱이 굵어져서 손톱깎이가 안 들어가는데 어떻게 하나요? 맞습니다. 손발톱 무좀 두꺼워지면 일반적인 손발톱을 깎는 손톱깎이로는 안 잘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약간 니퍼처럼 생긴 걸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갈아내셔도 됩니다. 자르는 게 좀 편하고 갈아내는 건 좀 불편하지만 갈아내셔도 큰 문제가 없고, 두꺼운 경우에는 좀 얇게 갈고 손톱깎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발톱에 네일 아트를 자주 했다가 겨울이라 제거했는데 엄지발톱 일부가 하얗게 되었습니다. 간지럽기도 하고 네일 아트로 손발톱 무좀이 생길 수 있나요?
네일 아트를 한다고 무조건 손발톱 무좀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네일 아트가 위에 플라스틱 플레이트와 같은 것을 붙여놓기 때문에 아무래도 습기가 잘 차게 됩니다. 습기가 잘 차면 우리 곰팡이가, 목욕탕도 습기 차면 곰팡이 끼는 것처럼 발톱 밑에도 진균이 자라게 되고, 그렇게 되면 변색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네일 아트를 조금 중지하고 손발톱 무좀을 완전하게 치료를 하고 좋아지고 난 다음에 다시 네일 아트를 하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어, 그리고 최명균 님이 엄지 손톱이 주름이 있고요. 중간에 밤색 선이 있어요. 처음에는 까만 줄이었어요. 손발톱에 이렇게 색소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흑색종이라는 굉장히 무서운 암이 있는데 이거와 구별해야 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흑색종인 경우에는 손발톱에 색깔이 굉장히 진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정도가 더 심해집니다. 반면에 이름이 비슷하지만 흑색조라는 게 있습니다. 흑색 손발톱인 경우에는 손발톱을 만드는 뿌리에 점이라든지 아니면 잡티와 비슷하게 색소 침착이 증가된 경우에 손발톱의 색소도 증가되는 것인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까만 줄이 진하다면 당연히 병원에 와서 점인지 아니면 암인지 다른 병인지 한번 체크를 받으셔야 되고요. 연한 경우 그리고 변화가 없다고 그러면 대개는 흑색 손발톱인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럼 손발톱 무좀이 있는 경우에 치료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 크게는 먹는 약, 바르는 약, 레이저 치료가 있습니다. 먹는 약은 효과는 좋은 반면에 아무래도 먹기 때문에 특히 손발톱은 치료기간이 육 개월 이상 거의 일, 이 년 걸리는 장기적인 치료를 요하기 때문에 약을 장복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바르는 약은 먹는 약에 비해서는 효과가 조금 떨어지는 걸로 되어 있고요. 레이저는 약을 먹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따라서 뭐 내과적인 질환이 있거나 간이 안 좋으신 분은 레이저 치료를 선호하고요. 손발톱 여러 개 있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레이저가 고가이기 때문에 그때는 먹는 약 같은 걸 고려해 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발톱 무좀으로 고민인 오십 대입니다. 먹는 약과 바르는 약을 추천 좀 해주세요. 발톱 무좀이 여러 발톱에 있다고 그러시면 먹는 약을 고려해 보시는 게 좋고요. 한두 개 있다고 그러면 바르는 약이 좋을 것 같습니다. 먹는 약은 제일 대표적인 약이 크게는 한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매일 먹는 약, 그리고 일주일 먹고 삼 주 정도 쉬는 펄스요법이라는데요. 이런 방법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일주일에 한 번씩 먹는 약이 있습니다. 매일 먹는 약 중에 제일 대표적인 건 이제 라미실이라는 약이 있는데 효과는 좋은데 발톱 무좀이 좋아지려면 거의 육 개월 이상 약을 장복해야 된다는 단점은 있습니다. 그리고 펄스요법으로 많이 사용되는 거는 뭐 상품명으로는 스포라녹스라는 약, 이트라코나졸이라는 약인데 이 약물도 많이 사용됩니다. 다만 치료기간이 줄어드는 것은 아닙니다. 세 번째는 플루코나졸이라는 약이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먹는 약이라서 먹기는 굉장히 간편하고 간독성도 없는 뭐 장점은 있는데, 다만 치료 효과가 앞에 두 약물에 비해서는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치료 기간은 두 배나 세 배 정도 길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바르는 약 중에 뭐 여러 가지 시중에 나와 있는 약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최근 한 사, 오 년 전에 나온 에피나코나졸이라는 성분의 약이 바른 약 중에서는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상품명으로는 주블리아라고 알려져 있는데 물론 처방을 받아야 되고요. 이 약이 다른 약에 비해서 효과가 좋고 거의 먹는 약과 가까운 정도로 효과가 좋은 약인데, 단점은 하루에 한 번씩 매일 발라야 된다는 점과, 두 번째는 처방을 받아야 되고, 세 번째는 약값이 상대적으로 약간 고가인 단점은 있습니다. 주블리아만 써도 발톱 무좀 완치가 가능한가요? 사실 의사는 완치라는 표현을 잘 안 쓰는데요. 주블리아가 바른 약 중에서는 가장 효과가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거의 먹는 약과 비등한 효과라고 이야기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주블리아로 우리가 아주 심한 무좀은 단독으로는 조금 어렵지만 중간 정도나 경증인 경우에는 완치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다만 백 퍼센트냐 이런 표현은 의사들은 잘 쓰지 않습니다. 어, 임신을 준비 중인데 주블리아를 사용해도 될까요? 주블리아가 손발톱에 바르는 약이기 때문에 사실은 전신 독성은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임신했을 경우에는 좀 주의를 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산모를 대상으로 특정 약은 최근에는 어, 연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임신한 사람한테 백 퍼센트 안전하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약물은 거의 없습니다. 임신 시에는 안 쓰는 게 좋지만 쓴다고 아주 위험한 약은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임신한 상태가 아닌 임신 준비 중일 때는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무좀약을 일 년 넘게 장기 복용하고 있는데 괜찮을까요? 모든 약은 우리가 간을 통해서 나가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간 기능 검사를 해서 큰 문제가 없으면 사용을 할 수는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발톱 무좀의 상태와 환자분의 건강 상태, 그리고 약의 기간은 밸런스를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손발톱 무좀 레이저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들이 좀 있는데, 손발톱 무좀의 레이저는 현재까지 크게는 한 두 가지 또는 세 가지 정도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pinpoint 레이저라고 알려진 건데, 열적으로 우리 무좀균 세포를 파괴시켜서 효과를 거두는 레이저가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저출력 레이저의 대표적인 게 이제 오니코 레이저 같은 게 있습니다. 이 레이저는 쪼이게 되면 무좀균의 활성을 방해해서 무좀균이 사멸되도록 하는 원리입니다. 다만 단점은 pinpoint 레이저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치료하고, 하지만 오니코 레이저는 저출력 레이저이기 때문에 매주 치료를 해야 되는 것이 단점인데, 열을 이용하지 않고 광화학 반응을 이용하기 때문에 시술 시 통증은 없습니다. 그 다음 질문은 레이저 치료로 완치되려면 보통 어느 정도 간격으로 몇 회 정도 치료를 받아야 하는가요?
횟수는 기기마다 좀 다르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핀포인트 레이저는 한 달에 한 번 맞는 거고요. 오니코 레이저는 일주일에 한 번 받고 열두 번이나 열다섯 번 정도 하고 한번 체크는 하고 다시 하게 됩니다. 핀포인트 레이저로 치료받고 있는데 치료 시간이 일 분 내외로 짧더라고요. 이게 정상적인 치료 시간이 맞는가요? 초기에 이 레이저의 사용법에 대해서 좀 더 배우고 싶어서 개발자인 미국의 보스턴에 있는 하버드 계열 병원에 가서 이 개발자하고 이야기를 하고 그 개발자가 직접 하는 시술을 봤는데요. 보통 발톱을 two pass를 하더라고요. Two pass란 말은 뭔가 하면 레이저 빛이 두 번 정도 지나가고 끝나더라고요. 생각외로 시간을 굉장히 짧게 하는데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선생님들이 한 네 번 정도는 지나가고 있는 것 같고요. 일부 선생님 경우에는 이 손발톱이 뜨거워질 정도까지 온도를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 꼭 그렇게 해야지만 효과가 난다고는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즉 적정 온도로만 하면 충분한 치료 효과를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시간보다는 그 선생님의 경력에 따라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레이저 치료로 효과를 못 보는 케이스도 있다는데 그 경우에는 어떤 다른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을까요? 어, 우리가 발톱 무좀을 치료해 보다 보면 약물이 잘 듣는 사람이 있고 레이저가 잘 듣는 사람이 있고 다 차이가 있습니다. 레이저 치료에 효과가 없다고 그러면 병합 치료라고 다른 치료를 같이 하거나 아니면 약물 치료를 해볼 수 있는 방법도 있고요. 만약에 손발톱이 너무 두껍다고 그러면 손발톱을 좀 갈아서 레이저가 좀 더 잘 들어가게 만들고 치료를 하는 방법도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오래된 손발톱 무좀도 레이저로 치료가 가능한가요? 물론이죠. 오래된 손발톱 무좀도 무좀균이 있기 때문에 레이저 치료로 가능하고요. 특히 젊으신 분도 효과가 괜찮지만 나이가 드신 분들이 손발톱 무좀 레이저의 효과를 많이 보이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손발톱 무좀을 이렇게 치료하고 나서 재발을 막으려면 어떻게 관리해야 되느냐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원인균이 곰팡이입니다. 건조한 환경에서는 무좀균이 잘 못 자랍니다. 발을 가능하면 건조하게 하는 게 좋고요. 두 번째는 예방적으로 손발톱 무좀균이 좀 좋아하는 피부라면 한 번씩 무좀을 예방할 수 있도록 연고 같은 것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발라주는 게 좋고요. 또 신발이나 양말은 뭐 매일 갈아 신지만 신발도 하나의 구두보다는 번갈아 가면서 신는 게 좋고요. 간혹 이제 외국에서는 신발을 소독하는 기구도 나와 있습니다. 그런 것도 좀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식초로 무좀을 없앨 수 있다고 하는데 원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식초가 우리 산의 일종인데 사실은 빙초산이에요. 따라서 이런 산을 이용해서 피부를 벗겨내면 무좀균을 일시적으로 좋게는 만들 수 있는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 정도를 조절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빙초산을 잘못 담그면 화학화상이라고 화상을 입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빈대 잡으려다가 초가삼간 태우는 것처럼 발에 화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손발톱 무좀 치료는 실비보험 처리가 된다는데 모든 손발톱 무좀 치료가 다 되는가요?
실비보험은 우선 건강보험이 적용해주는 질환에 대해서 환자의 부담금과 비급여를 보험사가 책임지는 것입니다. 무좀은 건강보험에 적용이 되는 질환이기 때문에 무좀에 부차적으로 인정되는 것은 그 실비보험 처리가 되는데요. 회사별로 조금 조금씩 처리되는 한도가 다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뭐 본인이 드신 실비보험 회사에 문의해 보시는 것이 제일 정확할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질문을 주셔서 재밌게 방송을 했고요. 오늘 라이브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손발톱 무좀뿐만 아니라 피부에 관한 궁금증, 그리고 주제와 관계없이 여러 가지도 편하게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도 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이상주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